학교 교과서에서는 고인돌을 족장의 무덤이라고 한다. 하지만 최근의 연구 결과는 무덤이라기보다는 제단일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있다. 그리고 세계 절반이 넘는 사만여 기가 한국에 집중되어 있다. 돌제단인 고인돌, 왜 유독 한국에 집중되어 있을까? 고인돌이 무엇인지 그 정체를 알면 우리 최초 한민족의 정체도 알게 되지 않을까? 수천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인류 역사의 기록에서는 누가 왜 무슨 목적으로 이러한 돌단을 쌓았는지 알 수가 없다. 기록된 문헌으로 돌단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는 오로지 성경에서만 확인이 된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사천사백여 년 전 지구에는 거대한 홍수가 있었고 그 홍수에서 살아남은 자는 노아의 여덟 식구만이 전부였다고 한다. 그런데 특이한 것이 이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서 나와 제일 처음으로 한 일이 돌제단을 쌓고 하늘에 제사를 올렸다는 것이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이 돌제단은 하나님과 인류 사이에 다시 세우는 언약의 징표였는데 그것은 다시는 대홍수 같은 전 인류적 파멸을 막고 인류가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는 데 그 의의가 있었던 것 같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즉 인류 최초 고인돌 돌제단은 노아의 여덟 식구로부터 전승된 제천 문화였던 것이다. 노아의 여덟 식구로부터 인류가 다시 생육 번성되는 과정에서 인류는 또다시 타락하게 되었다. 다듬지 않은 순수 자연돌로 하나님만을 섬겨야 했던 인류는 타락의 과정에서 돌을 깎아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들을 섬길 신전을 만들면서 제국 건설에 열을 올렸던 것이다. 바벨론, 이집트 등의 고대 제국 건설은 인류가 하나님을 떠나 타락의 길을 걷게 된 결과였다. 인류를 다시 홍수로 멸하실 수 없었던 하나님은 결국 바벨탑 사건을 통해 인류를 흩어버리셨다. 이 과정에서 민족과 언어가 갈리게 된 것으로 보인다. 특히 인류의 배도와 타락을 우려하면서 노아의 전승대로 순수 신앙을 유지하려 했던 민족이 바벨론 지역에서 대거 탈출하는 일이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 그중 하나가 바로 아브라함이며 후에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된다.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명을 따라 갈대아 우르를 떠났을 때 이주하는 과정에서 돌단, 고인돌을 쌓는 모습이 목격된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동시대에 바벨론 제국을 떠난 종족 중 하나가 바로 극동아시아에 정착한 우리 조상 한민족이었을 것이다. 한국에 유독 고인돌이 많은 이유가 이 때문이다. 우리 한민족 원시 조상들은 노아의 후손들로서 타락한 인류의 제국 건설에 동참하지 않고 머나먼 타 지역에서 순수 기독신앙을 하기 위해 이 극동지역 이억 만리까지 여정길에 올랐던 것이다. 한국인의 조상인 동이족이 만들었다는 한자 역시 이 사실을 잘 입증해준다.
고인돌을 쌓고 유일신 신앙을 하던 한민족은 그들의 글자로 자신들의 종교와 문화를 그대로 남겨놓았다. 특히 제사와 관련된 글자들을 보면 이들이 바로 성경 창세기 노아의 후손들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다. 최초 고조선인들은 노아의 후손들로서 돌제단, 고인돌을 쌓고 소와 양을 잡아 제사를 드렸던 것이다. 그리고 최초 고조선인들의 법률인 팔조금법에서도 우리는 이들이 성경 창세기 노아의 후손들임을 재차 확인할 수가 있다. 규원사화는 고기 중에서도 발해계통의 책을 참고하여 저술한 사서인데 이 규원사화에 팔조금법의 여덟 가지가 모두 수록되어 있다. 규원사화에 서술되어 있는 잃어버렸던 다섯 개의 금법은 특히 고조선 사회의 종교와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들인데, 그것은 놀랍게도 고대 한국인이 성경 창세기의 유일신 하나님을 섬겼던 하나님의 백성임을 입증해주는 것이다. 일. 너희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정성을 다해 순수하게 섬기라. 이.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너희 어버이는 하늘에서부터 온 것이니 너희의 어버이를 공경하면 이는 너희 하늘을 공경하는 것이니라. 삼. 너희 남녀들은 화합할 뿐 미워하지 말고 투기하지 말며 음탕하지 말라. 사. 너희는 서로 사랑하고 도와라. 서로 헐뜯거나 죽이지 말라. 오. 너희는 서로 양보하며 같이 경작하라. 너희끼리 서로 빼앗거나 훔치지 말라. 육. 너희는 사납고 교만해져서 사물을 상하게 하거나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지 말라. 서로 항상 존중하며 너희 하늘 본보기를 따라 사물을 사랑하라. 칠. 너희는 위태로움을 돕고 어려움을 구제하라. 약함을 업신여기거나 천하다고 업신여기지 말라. 팔. 간사함을 품지 말고 악함을 숨기지 말며 재앙을 감추지 말라. 마음으로 능히 하늘을 공경하고 백성을 가까이 하면 너희는 이에 복록이 한없을 것이니라. 하지만 한반도에 정착했던 우리 원시 조상들도 고조선 이후 잦은 제국의 침입으로 이민족과 섞이게 되면서 점차 신앙과 의식이 변질되었고 삼국시대와 고려 조선을 거치며 완전히 이질적인 모습을 하게 되었다. 하지만 조선시대까지 고수해왔던 흰옷은 우리 한민족이 원래는 유일신앙을 하면서 오로지 하늘의 하나님만을 섬겼던 흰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 천손민족이라는 사실을 입증해주고 있다. 유독 한반도에 고인돌이 많은 이유, 우리 한민족은 원래 성경 창세기 노아의 후손 중 타락하지 않았던 순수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것이다.